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새 호흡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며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오직 주의 은혜만을 간구하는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모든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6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새 찬송가 436장, 통일 찬송가는 493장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함께 찬양드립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이제 기도하시다 우리 교회 모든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있을 긍휼 사역 가운데 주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또한 다음 주에 있을 야드셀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또 우리 교회에서 또 마지막 주에 있는 가을 축제도 함께 하셔서 모든 행사와 사역 가운데 주님 함께 해주시고 주 안에서 하나 되고 또한 지역 사회를 계속적으로 섬길 수 있는 우리 교회와 모든 사역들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교회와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지역 가운데 주님 세우신 주의 뜻이 있은 줄 믿사오니 이 지역을 섬기고 이 지역 가운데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사역 가운데 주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오늘 있을 긍휼사역에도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사람들의 손길이 더 많아지게 하시고 사람들을 만나고 이야기하고 그 음식을 전할 때 주여 주님의 사랑과 그 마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또한 야세일을 합니다. 야세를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물건들을 통하여서 또 맡은 초등학교를 돕고 지역을 섬기고 아는 아이들을 돕고자 합니다. 주여 그 광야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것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각 축제 여러 가지 또 앞으로 많은 행사들이 있습니다. 주님 가운데 우리가 하나 되게 하시고 주 안에서 기쁨을 누리며 이 감사의 시즌에 주님을 감사하며 나갈 수 있는 귀한 시간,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교회 가운데 넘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우리 교회와 모든 사역을 위하여서 기도하였습니다. 오늘 있을 긍휼 사역 또한 다음 주에 있을 야드셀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음식을 나누고 또한 물건들을 나누며 또 지역을 섬기고 마틴 초등학교를 섬길 때 주님께서 그 모든 시간과 또한 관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음식을 나누고 또 여러 가지를 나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관계와 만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게 하시고 그 사랑 가운데 귀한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앞으로 많은 행사들이 있습니다. 그 행사와 사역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고 우리가 주 안에서 하나 되고 즐거워하며 감사함으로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 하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 순종해 나감으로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우리 귀한 교회와 주의 사역들이 되게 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0장 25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30장 25절에서 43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또 이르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이까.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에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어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내 품삯이 되리이다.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에 나의 의가 내 대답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라반이 이르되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하고 그날에 그가 숫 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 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를 와서 먹는 개천에 물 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베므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검은 빛 있는 것을 라반의 양과 서로 마주보게 하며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야곱의 삶에 대해서 삶을 살펴보며 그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야곱의 모습을 이해함에 있어서 관점의 변화들이 조금씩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그 야곱의 모습들, 이 말씀 가운데 나타나는 그 야곱의 모습들을 조금은 더 우리 신앙의 선조로서 믿음의 조상인 야곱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더 좋은 면으로 보기 위해서 그렇게 해석하는 데 좀 초점을 뒀다면, 요새는 물론 그런 것도 이해하지만 그러나 그 보이는 모습 그대로, 인간적인 모습 그대로, 약한 모습 그대로 보려는 그런 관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야곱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의 잘못을 미워할 필요도 없지만 또한 그가 갖고 있는 장점을 또 보지 않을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 야곱이 지금 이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으면서 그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심이 분명 나타나고 있고 그 가운데 야곱의 모습이 변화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야곱이 그 삼촌 라반의 집에서 14년간 거의 종살이에 가까운 생활을 했습니다. 자신의 외삼촌이자 또한 장인 어른이자 또한 자기가 하고 있는 그 양들의 소유인 주인인 라반에게 이제는 야곱이 가서 새로운 말을 하죠. 내가 이제 여기를 떠난 시간이 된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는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25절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자, 이제 떠나겠다고 야곱이 와서 라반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라반은 이렇게 반응을 하죠. 가지 말라고 붙잡으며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복을 받은 것은, 내가 이렇게 번창하고 가축대가 많아지고 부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다 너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너를 통하여 우리 가정에 축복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잘 될 수 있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27절 말씀이죠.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라반의 모습을 우리가 처음 보았을 때처럼 또한 오늘 말씀에도 나오지만 참 끝까지 거짓과 속임수를 통해서라도 자기의 것을 채우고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 사람임을 보게 됩니다. 지금 했던 말, 이 말도 사실은 야곱을 조금이라도 더 붙잡고 사용하려는 그 마음 속에서 했던 말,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도 분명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이 라반의 말 중에 또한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그런 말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가 비록 야곱을 꼬이려는 꾀임의 말, 감언이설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그 고백, 믿음의 고백이 라반의 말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의 삶을 인정하는 그 모습이 라반의 고백 가운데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무엇보다 라반이 인정했던 것이 무엇이었겠습니까? 바로 야곱의 성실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신실하게 자기의 할 일을 감당했다는 것이죠. 무려 14년 동안 생각하기에 따라 앞에 7년은 뭐 그럴 수도 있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뒤에 7년은 속임수를 당하여서 그 계략 속에서 일한 시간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일을 좀 대충 하면서도 내가 일해도 괜찮지 않느냐라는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다고도 볼 수 있겠죠. 근데 야곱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성실하게 자기의 몫을 감당했고 그래서 스스로도 당당하게 이야기하실 정도의 시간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29절 말씀에 이렇게 나오고 있죠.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도 아시나이다.
자신 있다 이거죠. 내가 어떻게 일했는지, 외삼촌을 섬겼는지 외삼촌도 아시지 않습니까? 라는 이런 말입니다. 이러한 야곱의 당당한 모습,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가져야 할 하나님의 사람의 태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대하여서는 성실하고 신실하게 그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처음에는 작은 일을 맡길 수도 있지만 그 작은 일을 충성히 충실되게 하는 자에게 큰 일을 맡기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 있으면 그것을 하나님의 사람이기에 최선을 다해서 신실하게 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마땅히 기억해야 할 바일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말씀 라반과 야곱의 대화를 자세히 보면 일종의 임금 협상 같은 대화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임금을 받지 못했던 야곱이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30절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야곱이 말하죠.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이까. 자, 이렇게 야곱이 요청을 하자 이에 대해서 라반은 31절에서 이렇게 응답을 합니다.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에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그 공이 다시 야곱에게로 넘어왔죠. 그래서 야곱이 다시 요구를 합니다. 그런데 이 요구가 어찌 보면 조금 희한한 요구죠. 32절 33절 말씀입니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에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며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내 품삯이 되리이다. 후일에 외삼촌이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 나의 의가 내 대답이 되리이다. 내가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야곱의 답이 무엇이었습니까? 이게 돈으로 계산해서 하루에 일당 얼마, 그래서 7년 혹은 14년을 받아야 되니까 얼마를 주십시오. 가축 얼마를 주십시오. 이런 요구가 아니었습니다. 양이나 염소 중에 점 있는 것, 아롱진 것, 얼룩덜룩한 것, 혹은 색깔이 있는 것을 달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키우고 있는 양은 보통 그 털을 얻기 위한 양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단색의 양이죠. 점이 있거나 알록달록한 것은 잘 있지도 않았고 잘 태어나지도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염소도 마찬가지, 거의 점이 있는 것이 잘 없었습니다. 드물기도 했고 또 몸도 약하기도 했고 또 가치도 떨어지는 것이 바로 이 점 있고 얼룩덜룩한 그런 가축이었죠. 그런데 이것을 야곱이 달라고 합니다. 라반 입장에서는 손해볼 것이 없는 것이죠. 숫자도 작고 또 가치도 떨어진, 값어치도 떨어지는 그런 것들을 달라고 하니까 라반의 입장에서는 손해볼 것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들어주죠. 그런데도 라반은 그나마도 뺏기지 않기 위해서 어떤 일을 벌입니까? 여기 35절, 36절에 나옵니다만 그날에 그가 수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 사이를 사흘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어떻게든 야곱이 더 많이 가져가지 않게 하려고 그것을 미리 구분해서 자기 아들들에 맡기고 멀리 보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야곱도 자기 나름대로 그 작전이 있었습니다. 계략이 있었죠. 그 다음부터 시작되는 말씀 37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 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뱀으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라반은 어떻게든 술수를 부려서 야곱이 더 많은 가축들, 점이 있고 얼룩얼룩한 것들을 못 가지게 하려고 했지만 야곱은 또 나름대로의 일을 벌였습니다. 나무들을 가져다가 이렇게 도려내니까 얼룩얼룩한 무늬가 생기잖아요. 그것을 양들이 물을 먹는 곳에 세워놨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목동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보통 물가에서 양들이 이제 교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그 얼룩얼룩한 나무를 볼 수 있도록 야곱이 설치를 해놓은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43절을 보시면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결론적으로는 야곱의 소유가 많아졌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야곱의 행동, 지금 말씀드렸던 얼룩덜룩한 나무를 개울가에 두고 교배할 때 그것을 보게 함으로 새끼를 갖게 한 이 야곱의 행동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해석이 있죠. 특별히 예전에는 이런 말씀도 했었습니다. 이것이 어떤 야곱만 알 수 있었던, 목동으로서 알 수 있었던 어떤 비밀이 있어서 야곱이 그 지혜를 갖고 이런 방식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 축복받아서 새로운 양떼들이 많아졌다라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확실한, 과학적으로 증명된 확실한 방법이라고는 볼 수 없다라고 보통 이야기하죠. 그냥 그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었던 속설 혹은 미신 정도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모습을 보면 많은 것이 변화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보게 되죠. 오늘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의 삶은 참 성실한 삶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신의 것을 얻게 하는 그런 시간이 되니까 아직은 세상의 속설을 따라서 그리고 자기의 생각대로 어떻게든 자기의 소유를 많게 하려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바로 야곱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야곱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삶에 함께 하셨기에 그 새로운 소산들이 생겨나게 된 것이고 그의 재산이 늘어나게 됐다는 것이죠. 야곱에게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들이 많아지고 번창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31장, 이제 앞으로 보시겠지만 31장에 보시면 야곱이 그것을 깨닫고 고백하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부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 라반의 소유를 내 것으로 삼을 수 있도록 하셨기 때문이다 라는 고백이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셔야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잠언 11장 16절을 보시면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근면하고 성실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어떤 소유를 얻기 위한 조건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것을 허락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인도하셔야 그 예비하신 대로 그대로 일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잠언 16장 9절에서는 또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우리 여호와시니라.
그렇다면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우리 자리에서 마땅히 할 일은 해야겠지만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성실하고 근면한, 이렇게 달라지고 있는 야곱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그런 모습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삶에 있어서 정말 필요한 것은 우리가 갖고 있는 지식이나 지혜, 인간적인 수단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 뿐이라는 것입니다. 야곱이 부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이렇게 약삭빠른 행동을 하고 자기 나름대로의 계략을 갖추고 있어서 그래서 부자가 된 것이 아니라 그것마저도 감싸주시고 은혜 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에 그 야곱의 삶이 가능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의지할 것은 오직 우리 하나님, 그 은혜와 인도하심 밖에 없다는 그 사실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고 또 오늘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주님, 우리가 우리 삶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그러나 우리가 정말 바라고 의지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밖에 없음을 깨닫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우리가 무언가를 이룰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함께하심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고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야곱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주님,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그래도 조금씩 변해가며 또한 달라진 모습을 보이는 야곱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또한 야곱의 모습 가운데 우리들의 모습을 봅니다. 아직은 자신의 힘을 생각하고 자신의 머리를 믿고 내 계략대로 내 생각대로 하려는 그런 모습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으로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모든 걸음을 인도하시고 가능케 하시는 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 삶 가운데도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으심을 믿사오니 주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지혜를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루하루의 삶을 되게 하시고 내 삶의 자리에서 무엇보다 모든 것이 가능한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가능한 것을 갖게 하시고 그 믿음의 고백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야곱의 모습을 보았을 때 정말 여러 가지로 변화하고 또한 성실한 삶 가운데 살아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자신의 힘과 생각과 의지를 또한 믿으며 거기서 자기의 많은 소유를 얻으려는 야곱의 모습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모습까지도 받아주시고 또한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예비하신 은혜와 축복을 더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것이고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람이 마음속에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것을 인도하시고 가능케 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믿사오니 주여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간섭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그 인도하심 속에서 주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하며 살아가길 원하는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주의 자녀들과 그 가정과 직장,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